돈 싫어하는 판사 보셨습니까? 저 말을 했다는 거예요.
네.
판사 어떻게 해? 그러니까 아, 돈 싫어하는 판, 판사 봤냐? 돈을 매겼다는 얘기인데.
네.
그렇
돈을 입금을 합니다. 이 윤모 판사, 당시 이심 판사의 부인과 윤 판사가 번갈아 가면서 저기 나오는 것처럼 대략 한 이십삼억 정도의 돈을 김충식에게 입금을 합니다.
네.
저는 저 자, 자료를 처음 제보받았을 때 뭐지? 사법거래를 했으면은 김충식이 돈을 줘야 되는데 왜 돈을 거꾸로 받았을까?
입금 받았지.
최은순과 김건희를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었는데 재력가로 만들어주는데 그 이전부터 기여를 했다라는 겁니다.
네. 김충식 씨의 역할이
그렇죠. 세간의 기자들 사이에도 통일교와 윤석열, 김건희가 상당히 긴밀한 관계고 그쪽이 윤석열, 김건희 정권을 뒤에서 물심양면으로 후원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은 세간에 많이 이렇게 의혹처럼 도는데 그 매개고리가 김충식이었다라고 하는 의혹들이 있었거든요. 그때 뭐 일본 자위대를 어, 디엠제트 주변에 에, 배치하기 위해서 부지를 알아보러 다닌다라고 하는 소문이 횡행했다.
십오.
김충식 씨가 직접 메모한 겁니다. 삼백십 킬로그램 말레이시아 일 차 오십오 킬로그램.
그렇게 보이는데.